먼저 저희 광주에서 호남발전특위를 했던 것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호남발전특위 전체 회의는 당대표가 참석하셔서 팔월 이십일일 날 국회에서 사전회의 출범식이 있었고 구월 십육일 날 당대표 주관 호남발전특위 전체 회의가 전라북도 전주에서 있었습니다. 그리고 구월 십팔일 날 이틀 뒤에 당대표 주관으로 내년도 예산 점검회의를 가진 바가 있습니다. 세 차례 당대표를 모시고 회의를 가졌습니다. 광주 지역 활동 사항을 말씀을 드리면은 광주 지역 호남발전특위는 일곱 번을 개최했습니다. 정책간담회는 팔 회를 했습니다. 상공회의소, 광주전남 언론포럼, 시민단체, 선출직 공직자, 광주광역시청 등 여덟 차례에 걸쳐 정책간담회를 가졌고 전문가 특강을 열다섯 차례 가졌습니다. 여기는 미래 모빌리티부터 바이오 의료 신산업, 기후위기 대응, 문화관광 활성화 등 열다섯 번의 전문가 특강 시간을 가졌습니다. 현장 방문은 아홉 차례 가졌습니다. 인공지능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센터, 모빌리티 시험 인증센터, 탄약고, 과학기술원, 테크노파크 등등 구 회에 걸쳐서 현장을 답사를 했습니다. 광주 시민 의견 수렴은 시월 십사일 날 일 회 가져봤습니다. 이상으로 정리된 것이 대표님께 보고드릴 사안입니다. 이상입니다.